지금 불 들어온 모습인데요. 기존 순정 상태는 여기가 잘렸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일자형으로 쫙 펴지고. 안녕하세요, 이지스카 이실장입니다. 금일 차량은 더뉴카니발 세라믹 실버 차량 입고되었습니다. 시공 내용은 멀티 통합 회전 공간 레일 패키지를 요청해 주셨습니다. 그 외에 앞범퍼 그릴망, 테일램프 교체가 있습니다. 저 이실장이 어떻게 시공하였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을 보시면 안쪽에 그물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작업을 하였는데요. 이 그물망이 없으면 작은 돌들이나 그리고 벌레들 많이 들어가서 저쪽 라디에이터 그릴에 많이 쌓이게 되고 손상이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순정 차량일 경우 여기가 뻥뻥 뚫려 있습니다. 등급이 달라서 이렇게 그릴 모양이 다른데요. 어쨌든 여기에 그물망이 없으면 안쪽으로 다 들어가서 저기 안쪽에 보이는 라디에이터 그릴을 망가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쪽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이렇게 그물망 작업을 위아래로 이렇게 하면 안전에도 좋고 그리고 보기에도 드레스업 효과가 나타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보시면 이 테일 램프가 교체되었습니다. 원래는 이 테일 램프가 여기 여기가 순정 상태는 빨간색이에요. 이 사진 참고해 주시고요. 이 테일 램프는 빌스콘티 테일 램프입니다. 세라믹 실버랑 빌스콘티가 이 클리어 버전이에요. 아주 어울리고 일체감 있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불 들어온 모습인데요. 기존 순정 상태는 여기가 잘렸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일자형으로 쫙 펴지고, 저희 이지스카에서는 카니발의 다양한 튜닝들을 시공하고 있으니 많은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이 열리면 이 요트 바닥과 도어 스커프가 먼저 눈에 띄는데요. 요즘 요트 바닥과 이 도어 스커프 시공을 많이 요청해 주고 계십니다. 이 도어 스커프 시공은 차량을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요트 바닥뿐 아니라 그 순정 상태에서도 도어 스커프만 시공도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여기 먼저 바닥을 보시면 저희 시그니처 요트 바닥, 저희 시그니처 요트 바닥은 이렇게 두드리면 나무 소리가 나는데요. 장판형이 아닌 한 장 한 장 까는 데코 타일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이 십일자 멀티 통합 레일에 회전을 추가해 주셨는데요. 이 회전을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열이 회전이 되었고요. 삼 열, 삼 열과 마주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회전만 하면 되게 좁잖아요. 하지만 이 삼 열에는 공간 레일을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삼 열 공간 레일을 시공함으로써 이렇게 무려 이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뒤로 물러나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지금 이게 순정 상태의 공간인데 이 공간 레일로 인해서 이만큼 이동하여 아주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삼 열 공간 확보되는 거 보여드렸고요. 이 열 공간도 더 확보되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돌려주고 보통 이 공간이 이 열 공간인데요. 이 통합 레일을 함으로써 이렇게 좌우 이동도 가능해요. 기존 순정 상태에서는 여기 뒤로 눕힐 때 luggage에 걸려서 더 가지 않는데, 이렇게 안쪽으로 이동 후 이렇게 하면 아주 넓은 공간이 탄생합니다. 이렇게. 이지스카에서 시공하는 모든 제품은 합법적으로 인증받은 제품으로 전부 다 합법적으로 구조 변경이 가능하다는 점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지스카에서는 이렇게 그릴망, 테일램프, 바보등, 식빵등, 카니발에 관련한 작은 시공도 저희 이지스카 저 이실장이 다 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성비 시공은 이지스카 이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